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은 온라인 체육수업으로 우리가 집에서 도전해 볼 수 있는 활동 중에 병플립 한번 고민해 봤습니다. 병플립 병에다 물 3분의 1보다 약간 모자라게 담아놓고요. 색종이를 4장 준비합니다. 색종이는 4번 성공을 의미하는 거고요. 처음에 여기서 출발 신호를 누른 다음에 여기서 점핑을 하고 갑니다. 가서 여기서 병플립에 도전합니다. 병플립에 성공하면 그 다음 색종이랑 겹쳐놓고 두 번째 라인에서 또 도전합니다. 또 성공하면 또 그 다음 거에서, 실패하면 점핑잭 1회 한 다음에 다시 도전합니다. 그래서 네 군데 네 번을 성공해야겠죠, 1분 안에. 그래서 15초 정도에 한 번 할 기회가 있지만 실패할 때마다 점핑잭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여유롭지 않습니다. 자, 병플립은 여러분이 해보면 알겠지만 또 운도 따르고 또 손의 감각, 또 협응력, 또 집중력 이런 운동 능력이 필요해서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1분 챌린지로 계속 도전하면서 몇 분에 성공했는지 한번, 1분 안에 성공했으면 또 기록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과정이 있어야겠죠. 자, 선생님도 한번 도전해보고 여러분한테 한번 같이 해보자고 이야기하는 겁니다. 자, 준비. 오케이. 오케이. 오, 다리가 안 움직인다. 성공했는데 뭐 하는 거야? Yes! 3초! 2초. 너무 힘듭니다. 이렇게 성공하기 어려운 활동이라니. 자, 이 활동을 한번 도전해보기 바랍니다. 병플립 1분 챌린지였습니다. 병플립 게임 여러분이 꼭 도전해서 성공을 맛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화이팅!